안녕하세요. 불꽃의 초롱입니다. 예, 벌써 유튜브를 한 지 2달 됐네요. 오늘은 두 번째 유튜브 감사 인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한 달째 영상 9개 올렸었고요. 구독자 120명에 조회수 4천, 그리고 총 시청 시간은 120시간 정도가 나왔었거든요. 한 달간 더 열심히 해가지고 꽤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동영상은 11개 올렸었어요. 한 달 대비로 2개 더 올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총 동영상은 20개가 올라가 있고요. 근데 이제 구독자는 1000명 돌파, 그리고 조회수는 15,000 이상, 그리고 시청 시간이 총 607시간이 나와서 한 달 전보다 4배가 늘게 나왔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기존 구독자분들께서 시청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꾸준한 시청시간 나오는 점 무엇보다 너무나 고맙습니다. 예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제발 구독해 주세요. 구독자가 앞으로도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처음부터 제 촬영에 너무나 도움을 주고 있는 코지, 우리 슈퍼코지님 계속 촬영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고요. 서로 일정 맞추기도 꽤 힘든데 매주 일정 맞춰가지고 영상 같이 찍느라 너무 고생 고맙습니다. 슈퍼코지 고마워해. 그리고 이번 달부터 같이 찍게 된 게스트로 온 키스, 밤밤, 제 후배 또 시바루, 그리고 제 친구 나윤이 너무 고마워요. 다음에도 또 계속 같이 찍어요. 영상 촬영에 항상 도움을 주는 제 영원한 반려자 마리님 고맙습니다.
네. 네.
그 외에 고마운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열하기가 힘들고요. 한 달 동안 다들 제 촬영한다고 같이 고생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. 예. 영상을 만들 때 10분 이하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참 힘들더라고요. 처음 한 달 동안 영상 찍을 때보다 최근 한 달 찍을 때는 이제 조금 더 수월하게 찍었고요. 같이 오는 이제 코지나 뭐 다른 게스트들과도 이제 조금 친분성이 생긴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친한 사람들이었는데 영상 찍다 보니까 사이가 너무너무 서먹해지고 어색한 점, 확실히 기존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 다시금 새삼스럽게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처음 한 달에 비하면 조금이나마 발전했다는 점 느끼고 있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발전하는 불꽃의 초롱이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예. 전문 술 채널이냐 물어보는데요. 전문 술 채널은 아니고요. 경험을 하는 채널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 찍는 목적이 뭐 엄청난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찍는 것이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과 다양한 경험을 영상으로 남기기 위해서 하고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우선 전문 술 채널은 아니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영상 찍다 보면 안에 있는 내용이 간혹 잘못된 정보라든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지적해 주시면은 저희가 뭐 댓글이라든지 나중에 자막 추가로 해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 술 채널이 아니라 전문 지인 경험 채널이라는 점. 한 달 동안 또 댓글을 너무나 많이 달아주신 천홍님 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지인분 중에서 이제 용준이 형, 친구 제주, 후배 JY 댓글 너무나 고마워요. 신디 아빠, 한 달 동안 또 저번에도 만날 때 피드를 해줬었는데 이번에도 또 제 채널에 있는 영상에 대해서 피드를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. 그 받은 피드 내용 최대한 적용해가지고 영상 찍도록 노력할게요. 그리고 다음에 만날 때도 정확한 피드 부탁해요. 예, 고마워요. 예. 그리고 또 자꾸 쇼트를 해야 된다고 옆에 지인들이 자꾸 억압을 주고 있던데요. 쇼트 할게요. 저도 이제 쇼트 한다 한다 하면서 이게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번에 하나 찍어봤는데요. 너무 창피하더라고요. 이게 가로랑 세로 뭐 크게 차이가 안 날 것 같은데 반대로 뭐 30초에서 1분 안에 찍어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이 있어서 그랬었는지 몰라도, 그리고 또 저희가 원래 가로 본능 세대잖아요. 세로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세로로도 도전해가지고 더 많은 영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영상을 같이 찍겠다고 또 지인분들이 연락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앞으로 또 한 달 동안도 또 새로운 지인과도 영상을 찍고 기존에 있는 지인과도 영상을 많이 찍어가지고 즐거운 추억 남기도록 노력을 하겠고요. 혹시 제 지인분이 아니더라도 같이 영상을 찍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댓글이나 이메일 등으로 연락을 주시면 뭐 제가 초대하든 아니면 혹은 제가 가던 해갖고 또 즐거운 영상 같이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2달밖에 안 됐지만은 예상외로 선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상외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. 앞으로 한 달 동안 더 많은 영상, 더 좋은 영상 찍도록 노력을 하고요. 주변 지인들과 즐거운 추억 남기면서 보다 유익한 영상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 한 달도 또 잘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불꽃의 초롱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기야, 다시 찍을 거야?
인생은 한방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